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 간호학과에 재학 중인 2학년 황신혜, 저희가 예비 신입생분들께 동아대학교 간호학과에 대해 소개시켜드리려 자리했는데요.
박서연입니다. 그 전에 간호학과 학부장님의 인사 말씀 먼저 듣고 오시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동아대학교 간호학부장 강지연입니다. 우리 간호학부는 1994년 1기 신입생 30명이 의과대학 간호학과 소속으로 입학한 이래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한 결과 2019년에는 간호학부로 독립하였고 올 2020년에는 제24기 신입생 100명이 입학하는 등 괄목할 만한 성장을 지속하고 있는 아주 젊은 학과입니다. 간호에 대한 열정과 재능이 넘치는 재학생들, 교육적 소명과 역량이 높은 교수님들, 그리고 74년 전통의 동아대학의 적극적인 지원을 바탕으로 우리 학과는 간호교육 인증평가에서 매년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실질적으로 100%에 가까운 간호사 국가고시 합격률과 취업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졸업생들은 병원의 간호사와 관리자뿐만 아니라 보건직 공무원, 보건교사, 연구원, 간호대학의 교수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부에서는 첨단 장비를 이용한 간호 시뮬레이션 교육의 확충, 새로운 강의실과 실습실 건물 신축 등을 포함하여 학생들이 보다 좋은 환경에서 수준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환자 간호와 국민 건강관리 및 삶의 질 향상에 관심이 있는 미래 대학생들이 우리 동아대 간호학부의 넓고 따뜻한 교육 터전으로 들어와 함께 큰 꿈을 꾸어보시길 기대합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저희 학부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동아대학교 간호학과는 1996년 30명의 정원으로 시작하여 우수한 교수진을 갖춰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정원이 거의 100명 가까이 되고 있죠?
네, 그리고 동아대학교 병원이 자대병원으로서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 실습과 취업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수준 높은 간호교육기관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2019년 동아대학교 간호학부로 승격하여 의과대학으로부터 독립한 온전한 간호학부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핵심 역량을 갖춘 간호인재를 양성한다라는 교육 목표대로 많은 의료인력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교과 과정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1학년 때는 교양 과목과 전공의 기본적인 부분들을 배우고 2학년부터 기본 간호학 교내 실습과 전공 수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2학년 2학기 말에 일주일 정도 임상 실습을 나가고 있고 3학년부터는 임상 실습과 전공 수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4학년 때도 마찬가지로 임상 실습과 전공 수업을 병행하고 있고 취업 준비와 국시 준비를 함께하며 시뮬레이션 실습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예비 졸업생 분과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아대학교 4학년 이승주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졸업 후 진로와 취업 준비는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일단 대학병원에 근무하면서 임상 경력을 쌓을 예정이고요. 취업 준비는 제가 준비했던 병원의 작년 취업 공고문을 참고해서 미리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고 또 면접 스터디를 통해서 면접 공부랑 필기시험 공부를 같이 했었어요. 사실 공고문이 올라오고 나서부터 준비를 하게 되면은 약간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기도 하고 힘들어서 저는 미리 겨울방학 때부터 준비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서울 쪽 준비하시는 후배님들은 미리 어학적으로 좋은 점수를 만들어 놓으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취업하는 과정에서 학과에서 도움이 되는 지원이 있었나요?
취업 지원실에서 자소서 첨삭을 받았던 게 제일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제 나름대로 괜찮게 썼다고 생각했었는데 확실히 첨삭을 받고 보니까 어디가 부족한지 알고 어떻게 보완해야 할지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선배님만의 면접 노하우가 있을까요?
저는 친구들끼리 했던 면접 스터디가 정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면접 스터디를 하면서 인성 질문, 직무 질문을 하면서 질문에 어떻게 답해야 할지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면접 날이 얼마 안 남았을 때는 진짜 면접처럼 정장까지 갖춰 입고 스터디에서 모의 면접을 진행해서 친구들끼리 자세부터 말투, 표정까지 많이 보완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선배님을 통해서 취업 준비 과정과 노하우들에 대해 알 수 있었는데요. 예비 신입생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간호학과 학생으로서 기본 중의 기본인 vital sign 측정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체온을 측정합니다. 체온은 측정하는 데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가장 먼저 시작합니다. 그 후 맥박을 측정하게 됩니다. 맥박은 대상자의 요골동맥 부위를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촉진을 하는데요. 이때 엄지손가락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측정자의 맥박이 같이 측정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1분간 맥박을 측정한 후 호흡을 측정하게 됩니다. 호흡은 대상자에게 말을 하는 순간 의식을 하기 때문에 말을 하지 않고 눈만 돌려서 1분간 측정합니다.
다음은 혈압 측정입니다. 이 부분이 상완동맥인데요. 이 커프를 상완동맥의 2에서 3cm 윗부분에 감아줍니다.
그 후 청진기로 상완동맥의 맥박이 뛰는 부분을 청진합니다. 조절 밸브를 완전히 잠근 후 맥박이 소실되는 지점까지 압력을 줍니다. 맥박이 소실된 지점에서 눈금을 30 정도 더 올려줍니다. 그 후 조절 밸브를 천천히 열어 맥박이 처음으로 들리는 지점이 수축기 혈압입니다. 그 후 맥박이 다시 소실되는 지점이 이완기 혈압입니다. 사용한 물품을 모두 정리하고 측정한 활력징후 값을 모두 기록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학교에 교내 실습이 따로 있나요?
저희 앞서 교육과정에서 설명드린 대로 2학년부터 교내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화학이나 생물 실험은 꼭 들어야 하는 건가요?
저희 화학이랑 생물이 학과 교양으로 졸업 전까지 꼭 이수를 해야 하는 과목이라서 저희 간호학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1학년 때 생물이나 화학 중 선택을 해서 다 같이 듣고 있어요.
그러면 교양 수업은 몇 학년까지 듣나요?
교양 수업은 본인의 선택에 따라 다 다르지만 아무래도 2학년부터 이제 전공 수업만으로도 학점이 채워지고 있기 때문에 1학년 때 다 들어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질문부터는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조별과제나 발표 토론 같은 게 맞나요?
네, 1학년 때도 조금씩 있지만 2학년 때부터는 전공 수업이 조별과제와 발표가 거의 함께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질문인데 병원 실습에 대해 굉장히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병원 실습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병원 실습은 2학년 말에 일주일을 나가고 3학년 때부터는 쭉 나가게 됩니다. 주로 자대병원인 동아대병원에 학기 중에 나가게 되고 4학년 때에는 지역사회 간호학이라는 과목 때문에 보건소로 실습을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아무래도 취업 쪽으로 많이 물어보시고 있는데 동아대학교 간호학과는 대학병원으로 많이 빠지나요?
네, 대부분의 졸업생들이 대학병원으로 가고 있는데요. 특히 저희는 동아대병원이라는 자대병원이 있다 보니까 동아대병원으로 많이 가시는 편이고 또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동아대학교 간호학과에 대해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생기시다면 학과 사무실에 문의를 하거나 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세요.
저희 동아대학교 간호학과에 오셔서 함께 간호인으로서의 꿈을 키워나가 봅시다.
미래 백의의 천사 예비 간호인으로서
당당히 일어나갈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